큰 꿈과 기대를 품고 온 20대 첫 출발점, 연세대학교 국제캠퍼스.
설렘은 가득하지만 낯선 환경, 새로운 사람들로 대학 생활의 첫 단추를 끼기 어려워하는 학생들에게, 내가 누구인지 알아나가고 싶어 고민이 많은 학생들에게,
서툴러도 괜찮아요. 우린 대학생이 처음이니깐요. 연세대학교 국제캠퍼스 RC하우스가 1학년 학생 모두의 따뜻한 가족이 되어드릴게요. 여러분들의 든든한 첫 학교 선배 RA와 RM 교수님이 1학년 학생들과 하나의 하우스를 이루어 함께 생활하고
학술, 문화, 예술, 체육 등 다양한 분야의 RC 프로그램에 참여하며 대학 생활을 즐겁게 시작합니다.
교과서 밖의 지식을 함께 탐구하고
내가 배우고 경험한 것을 타인과 나누기도 하며
생각을 주동적으로 실천하는 다양한 RC 자기주도 활동 프로그램으로
오늘 우리는 학습과 생활이 통합된 한 공동체 내에서 다양한 학우들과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고
나의 관심사를 알아가는 것과 더불어 타인의 관심사를 이해하게 되고 창의력과 도전 정신으로 새로운 것을 배워 또 다른 나로 성장합니다. 대학생활이 어렵고 숙제 같았던 나는 어느덧 1학년 RC 학생들의 선배 RA가 되어 RC 자기주도 활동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진행함으로써 RC들의 성장과 발전을 돕습니다. 새로운 나를 만나게 해주는 곳, RC 교육 Leading the Way to Future.